아, 나라가 아주 그냥 개판이 돼가고 있습니다. 여당 공산당 새끼들이 나라를 완전히 개파로 만들더니 정치, 경제, 뭐 교육, 문화 전부 주사 빨갱이 새끼들이 다 배려놔가지고 말이죠. 이 개새끼들 뭐 지방 선거를 한다던데 빨갱이 개새끼들이 더 난리를 치고 말이죠. 야당은 이거 우파들은 말이죠. 좀 제대로 좀 해야 되는데 말이죠. 걱정입니다. 네. 근데 뭐 걱정한다고 될 일은 아니고 빨리 급살할 놈들, 천벌받을 놈들이 빨리 죽으면 되는 건데, 이 문야동 새끼, 이 암정석의 새끼, 이거 아주 아주 악하고 더럽고 추잡하고 소돔과 고모라입니다. 이 새끼들 아주 빨갱이 새끼하고 붙어먹고 오만 악하고 음란한 짓은 다 하고 이 새끼들 아주 비리 캐면 적폐 중에 적폐 새끼들이고 이적 여적으로 총살시켜야 마땅한 새끼들인데 지금 이거 군경이 다 주사 좌빨 밑으로 들어가서 말이죠. 알아서 기고 앉아서 자빠졌으니 이거 국민들이 이거 뭐 총칼이 있는 것도 아니고 이거 참 태극기 국민들이 똘똘 뭉쳐가지고 말이죠. 이 악하고 음란한 새끼들, 더군다나 김정은 개정은한테 돈 갖다 퍼주고 굽신거리는 새끼들, 공산당한테 머리 조아리는 이 새끼들이 이 새끼들이 역적 아닙니까 이거? 자유주의 대한민국을 말이죠. 어? 외교고 뭐고 경제고 문화고 예술이고 전부 공산주의로 물들여놨어요. 이 새끼들이, 이 쓰레기 같은 놈들이. 그래 이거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 새끼들을. 이 벼락을 빨리 하나님 좀 때려 주셨으면 좋겠는데 말이죠. 어? 미국 트럼프가 뭐 이렇게 제 얘기는 그냥 오늘 밤에 오늘이라도 그냥 당장 때려갖고 이 쌍놈의 새끼들 인민들 2,500만 살려야 되고 또 대한민국 살리고 미국도 조만간 위험해지니까 이건 뭐 SLBM이니 장거리 유도탄이니 뭐니 다 있고 더군다나 이 새끼들 막합하면은 이 무슨 일을 벌일지 모르는 새끼들인데 그냥 제거해야 됩니다. 악의 축들은 이 개정은 이 새끼하고 또 붙어먹는 새끼들 있죠. 주사종북 새끼들. 이 새끼들은 인민의 적이고 국민의 적이며 하늘의 적입니다. 주적이지요. 이 쓰레기 새끼들은 5,000년 역사에 인류 역사에 가장 악한 새끼들 핵세균으로 동족을 살해하게 됐다고 협박을 하고 이 인류를 멸망시키려고 이 쌍놈의 새끼들이 악하고 음란한 짓거리 하고 있는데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한 게 무엇 때문입니까? 이 악한 놈들 때문에 그런 겁니다. 악이 차고 노아의 홍수 때도 마찬가지죠. 악이 관영해가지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도 않고 인민을 두려워하지도 않고 그냥 사람을 잡아먹는 새끼들, 살인마 새끼들, 거짓말하는 새끼들, 언론 쓰레기 새끼들, 헌법 새끼들, 불법자들이 횡행. 성경에 나와있죠. 불법이 횡행할 거라고 마지막 때. 이제 아마겟돈이 왜 오는 겁니까? 이 세상 나를 심판하러 오는 건데 이거 뭐 이 온 천지가 전부 악하고 음란하고 더럽고 추악하고 살인에 강간에 온 추문에 정말 하나님이 미투하면 이 새끼들은 다 쓸어버립니다. 이번엔 불로 멸망한다고 그랬는데요.
이제 정신 차려야 될 때입니다, 여러분. 이 주사 종북 새끼들 뿐만 아니라 이 세상의 모든 악하고 음란한 새끼들, 거짓말하는 놈들, 거짓 종교인들, 또 거짓을 믿고 있는 사람들 정신 차려서 진리가 뭔지 진실이 무엇인지 그 바로 살아나가야 될 때가 아닌가. 정신 차려야 됩니다, 지금. 네. 뭐 사람들이 떠들어도 결국은 악인은 망하게 돼 있고요. 네. 이 나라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이 공산 좀비들과 음란한 좀비, 거짓 종교들, 이단 사이비들, 이런 모든 악한 것들부터 정신 차리고 깨어서 이제 심판의 주님이 오실 이 짧은 인생에 준비하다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동무들 정신 차립시다.